낮잠을 자지 않은 자의 최후. 낮잠을 자지 않은 자의 최후. 그녀는 오늘 잠을 자지 않았습니다. 잠을 자라고 해도 끝까지 잠을 자지 않았습니다.
안 돼, 자면 안 돼.
눈을 떠!
눈을 떠! 무슨 일이야, 이게?
마법사들이 온다고!
괴물이 나타난대.
마법사들이 온다고!
괴물이 나타날 거래.
이래서 낮잠을 자라 할 때 자야 한다. 알겠느냐?
물 그만 마셔. 저녁 먹어야지.
대답해야지.
네.
악!
전, 아,
아빠 보고
더 크게!
아. 엄마 잘 땄다야.
똥 다 쌌어요? 알겠어요. 엄마 갈게요. 가령아, 이거 한 입 먹어봐.
엄마 맛인 것 같아.
무슨 맛 같다고?
레몬 맛이.
어때?
레몬 맛인 것 같아.
레몬 맛인 것 같아?
응.
엄마도 먹어볼래. 그러게. 레몬 향이 느껴진다. 와, 가령 예리하다.
짜증. 예영.
어, 예리하다. 아, 잠깐만. 어, 어떡해. 봐봐. 이불로 닦는 게 어딨어.
차가워요.
음, 조심해야지. 엄마 차례야. 똑바로 앉아봐.
내, 내, 내 차례야.
또 흘릴 수 있잖아. 응. 어때?
음, 말.